실시간 긴급 뉴스. 지금 일본이 중국의 경제 보복을 정면으로 받고 있습니다. 중국이 일본에 여행 금지령을 내리며 노골적인 압박에 들어간 겁니다. 이건 단순한 외교 충돌이 아니라 중국 공산당의 패권 전략이 드러난 사건입니다. 사태의 출발점은 일본의 다카이치 사나에 총리의 한마디였습니다. 중국이 대만을 침공한다면 일본 자위대가 개입할 수 있다. 공산주의의 무력 팽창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분명한 의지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발끈해서 중국의 총영사가 일본 총리의 목을 베겠다는 등 외교적으로 무례한 망언과 일본 여행 금지령까지 내렸습니다. 여행 금지, 유학 금지처럼 국민을 통제하며 상대국을 압박하는 방식입니다. 수백만 관광객과 막대한 소비력, 중국은 이를 언제든 정치적 무기로 전환할 수 있음을 다시 보여준 것입니다. 이 사태가 대한민국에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중국 의존도를 줄이지 않으면 우리도 언제든 같은 상황을 겪을 수 있습니다. 국가 안보를 중국의 반응에 맞춰 조절하는 순간 주권은 흔들립니다. 일본이 대만 총통부를 접견하고 중국 대사를 초치하며 대응한 것처럼 흔들림 없는 원칙과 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자유와 주권을 지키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지 지금 다시 생각해야 할 때입니다.